와! 큰 거 왔어. 이야, 이야, 죽인다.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역대급인데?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일 회, 자, 제일 회 천하제일 룬 선발대회를 지금부터 좀 여러분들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요, 방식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의 희귀룬, 뭐 상관없어요. 뭐 고급룬, 희귀 또는 뭐 영웅 등등 일 번 또는 삼 번 해당하는 여러분들의 룬을, 이거는 진짜 내가 봐도 이거는 경쟁력 있다, 이거는 내가 누구에게보다도 앞설 수 있다라고 하시는 일 번 또는 삼 번 룬이 있으시면요, 어, 폴유아이피로 카톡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평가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뽑을 거예요. 같이 뽑을 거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일 등은, 자, 일 등 치킨 다섯 마리, 이 등 치킨 세 마리, 그리고 삼 등 치킨 한 마리, 요렇게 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모든 준비가 일단 끝났고요. 야무지게 조금 준비를 하고 세팅을 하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많이들 카톡 주셨는데, 자, 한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참가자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은 일 번 참가자께서 물방삼, 이거는 사실 좀 약한데요, 지금. 어, 이거는 너무 평범한 오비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는 사전 탈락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한 옵들은 사전 탈락이 있어요. 자, 일 번 참가자는, 아, 이 번 참가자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허허, 자, 다음 이 번 참가자인데, 이 번 참가자도 약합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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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정도 돼야죠! 여러분들 큰 거 갑니다. 큰 거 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 정도 돼야 됩니다. 그래도 이 정도 돼야 돼요. 아! 야, 심지어 영웅입니다. 룬이 영웅 룬이고요. 영웅 룬이고, 최대 공격력 오, 피브이피 최대 공격력 오, 모든 속성, 속성 공격력 이, 치명타 일 퍼센트까지. 좋습니다. 야, 일단은 본선 진출, 본선 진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사 번 참가자인데요. 오, 옵 좋아요. 희귀 명중이죠. 똑같네요. 최대 공호에 피브이피 최대 공호, 그리고 마비저항 일 퍼센트, 원치저 일 퍼센트. 아, 사 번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거든요, 준비해 주신 게. 야, 이것도 옵 좋아요. 물방 육에다가, 야, 물방 육은 진짜 안 붙는 거거든요. 물방 육에 피브이피 물방 삼. 어, 이 정도 훌륭합니다. 아, 이 정도, 사실 이 정도면은 희귀 옵으로 봤을 때는 베스트죠, 사실. 예, 굉장히 좋은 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진짜 많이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물방팔이 진짜 붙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쵸? 자, 물방팔이 진짜 붙기가 어려운 겁니다. 자, 이분은 아마 지금 현재 삼 번 눈에서 삼 번 눈에서는 현재 이분이 지금 가장 앞서는 것 같아요. 물방호. 자, 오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오 번으로 가도록 하고, 영웅 투지고 물방호, 피비 물방사, 대상 마법 방어 감소 이, 수면 저항 일 퍼센트. 자, 요분 오 번으로 하고 본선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분은 이제 오 번으로 하도록 할게요. 물방이 오 이상 붙기가 진짜 어렵구나. 자, 오 번 참가자께서 어, 피브이피 물방이 육이 붙었어요. 야, 이분은 전분에 비해서 대상 마방 강수인데 이분은 공속이 붙었어요. 그리고 공격력 관련된 거는 요렇게 보내주셨는데 솔직히 공격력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삼 번만 본선으로 올리도록 할게요. 음. 자! 뭐야! 강력한, 강력한 우승 후보 왔어요. 이런 거거든요, 바로. 잠깐만요. <laughs> 물방팔 왔어요! 야, 물방팔! 영웅룬도 제껴버릴 수 있는 희귀지만 물방팔! 이거는 진짜 아무리 노가다 해도 희귀룬 존나게 노가다 해도 나오기 빡센 거거든요. 야, 그네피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최초로 나온 물방팔. 야, 물방이 팔이 붙냐? 지금 일단은 아주 밸런스 지금 좋은 룬 상태를 보여주시거든요. 둘 다 일단은 왼쪽 거는 결이고 오른쪽 거는 수, 그 수호인데, 그네피 사에 물방 육, 그리고 공소고. 야, 이게 만약에 형님들 영웅룬에 붙어 있었으면 진짜 거의 best of best perfect 하거든요. 수면저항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오른쪽에 붙어있는, 야, 그 최대 공격력 팔.
이거는요, 최대 공격력이 어떻게 붙은 거냐면은 처음에 이가 붙고 그 다음 이 레벨인가 삼 레벨에서 이 붙고 이, 이, 이 거의 맥시멈으로 떴네 이거는. 와, 나 너무 아름답다 진짜. 최대 공격력 팔이 붙어버리네. 이게 진짜 모두 입 떡 벌어지게 하는 그런 분들은 지금 아직 없는 것 같아요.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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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아쉬워. 어? 뭔가 이렇게 하나씩 아쉽네. 자, 일단 이분 팔 번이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은 잘 붙은 희귀도 영웅들을 진짜 싸대기 때린다니까. 신속룬이고요. 최대 공칠, 모든 속성 공격력이. 이게 진짜 십 붙은 분 있으면 대박인데, 그죠? 이 정도면은 근데 형들 냉정하게 희비, 희귀로는 완전 너트야. 개쌈 너트예요. 완전 너트야. <laughs> 야, 잠깐만요. 이거 뭐죠? 야, 이거 옵션 너무 좋은데? 물방 육, 피브이피 근회피 육, 근거리 회피 이. 어, 이거 좋은데? 야, 자, 이분 십 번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내주셨거든요. 룬 종류는 저격이었습니다. 저격, 희귀 저격. 그리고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laughs> 피브이피 최대 공격력 십 붙었다 이거. 총 하면은 십이네. 야, 야, 이분도 완전 룬 장인이네. 야, 이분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옵션 아주 그냥 끝발 뒤져요. 아, 어떤 분께서 큰 거 와요. 야, 야, 레전드. 이거는 제가 디케이에서는 저는 이런 룬을 본 적이 없어요. 역대급입니다. 우리 지나가던 시청자분께서 서머너즈라는 게임의 룬을, 흡혈 룬을, 그 죄송한데, 아 이게 룬 대회긴 한데 저희가 이게 서머너즈를 내가 안 해봐가지고 좋은 건가요? 공속오, 공격력 이십구 퍼센트, 치명피해사. 야, 씨발, 조져버리네. 야, 공격력 이십구! 그래요. 와! 큰 거 왔어. 이야, 이야, 죽인다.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역대급인데? 아무리 희귀여도 이거는, 와, 투지론인데, 와, 야, 최대 공팔에다가 피비입 최대 공팔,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붙냐? 와, 존나 깔끔하다 옵션. 야, 이분 진짜 옵 좋다 이거. 자, 일단 이분 진짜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이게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게 딱 하다 보면은 느낌이 오잖아요. 영웅룬 중에서도 좋은 것들이 있지만 희귀에서 이런 게 나오면은, 희귀에서 이런 게 나와버리면은 이거는 뭐 눈, 눈깔 돌아가 버리거든. 맞잖아. 야, 일단은 어마어마한 옵이고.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우리 형님들한테 한번 쓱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에서 어 이제 여러분들 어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제가 다시 한 번씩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랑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돼요. 먼저 삼 번이요. 최대공오의 피브이피 최대공오. 모든 속성 공격에 치명타. 일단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이쁘긴 해요. 모든 것들이 이쁘긴 하고 공격으로만 따질게요. 자, 일 번으로만 보면은 삼 번이 사 번을 이겨요. 삼 번이 사 번을 이깁니다. 어, 공격력. 하, 근데 형들, 나는 일 등은 일단 일 번 눈에서의 일 등은요, 나는 무조건 십일 번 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분이 <laughs> 왁구, 왁구왕 이분을 이길 수가 없는데 나는? 마지막 십일 번 분 있잖아. 이분이 너무 임팩트가 넘치는데? 이분이 너무 포스 있는데? 일단 이분 결승 진출할게요. 일단 이분 결승 진출. 자, 일단 이분 결승으로 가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삼 등을 뽑아주셔야 되거든요. 자, 일단 탈락자를 선정해 봅시다. 이분 거는 별로다. 이거 탈락자를 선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오 번 분은 일단 탈락이야. 오 번 분은 일단 탈락인 것 같고, 오 번 분이랑 구 번 분, 구 번 분 두 분이 살짝 아쉬워. 아쉬워. 좀 아, 너무 좋은 옵션이긴 하지만 이 부분도 조금 아쉬워서 탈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분도 아쉽지만 일단 탈락을 하고요. 어, 일 등, 이 등, 삼 등을 선정을 할 거예요. 삼 등 두 분입니다. 삼 등은 두 분이에요. 결승전입니다. 희귀투지 최대 공격력 팔, 피브이피 최대 공격력 삼, 그리고 모든 속성 공격력 일, 원치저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십일 번이냐, 아니면 최대공 오, 피브이피 최대공 오, 모든 속성 공격력 이의 치명타 일을 가지고 있는 삼 번이냐. 사실 십일 번 분은 영웅은 아니라 희귀긴 해요. 근데 희귀랄지라도 이렇게 옵션 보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진짜. 아, 저 제가 봤을 때는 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십일 번 분이 일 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우리 형님들이 한번 어, 판단 한번 해주세요. 십일 번이다, 삼 번이다. 여러분들 채팅창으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한 표 나왔고, 킴킴킴 형이 삼 번 나왔고, 빅보스 만세님이 십일 번 해주셨고, 루코쿠 형도 십일 번, 아프리카의 데카님도 삼 번. 야, 이거 진짜 박빙인데요. 원포님 십일 번, 착한놈님 십일 번, 이시레이스님도 십일 번. 야, 이거 박빙이네. 십일 번, 코쟁이님도 십일 번, 니노님도 십일 번. 전체적으로 십일 번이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대회는요, 우리 십일 번 님이 일 등으로 치킨 다섯 마리, 그리고 이 등은 삼 번, 그리고 요렇게 우리 십 번 분과 칠 번 분에서 아, 이렇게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치킨 어, 열 마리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굉장히 좀 짧게 끝났지만 요런 또 이벤트 같은 것들 있으면은 좀 종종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